어? 어? 뭐야, 되게 하늘하늘한데? 어? 이런 포켓몬이 있었나? 선주 같아 근데 진짜. 음, 조져 조져 조져! 헛! 오, 아야, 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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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 야, 범위 범위 범위. 어, 범위 미쳤어. 범위 미쳤어. 범위 범위. 이거 어차피, 야, 이거 어차피 무한이니까 막, 어, 네, 안 돼, 안 돼. 어, 범위 무한이니까 막 던져, 막 던져. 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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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자. 야, 근데 이거 포켓몬 이름 뭐야? 어, 뭐야? 어, 얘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, 맞아, 드레디어구나. 아, 맞다 맞다. 어디서 많이 봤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네. 니브에몽은 나고. 피해지가오? 어? 뭐야 뭐야? 지금 뭐 한다. 뭐 한다. 어, 뭐, 아, 뭐야 뭐야. 오씨, 야, 뭐야 이거. 훌라후프까지 까는데 실화? 뭐 하는 거지? 온다 온다 온다. 음, 아빠, 어, 어, 뭐야. 야, 이 새끼 이거 페이크도 쓰는구만. 세 번 공격한다고? 이 새끼. 물론 지금 싸워도 되는데 얘 어차피 못 잡잖아. 못 잡으니까 그냥 진정시켜요. <laughs> 헛! 또 올 거거든 이거 분명히. 피해주고. 오호! 아하, 뭐야. <laughs> 음, 던져 던져 던져. 아, 이거 히스이 폼이야? 아, 저게 히스이 폼이구나. 좋아 좋아. 이거 어차피 던져도 해결되거든요? 어? 어야. 아우 야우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굳이 포켓몬으로 싸울 필요를 못 느끼겠는데? 어? 그러네? 얘 근데 귀엽게 잘 나왔다. 어, 싸울 필요를 못 느끼겠어.
저거 잡고 싶은데? 이거 드레디어 만들 수 있나? 히스이 폼? 내가 좀 굉장하제? 트레레? 가능해요? 오야, 노려볼만 하겠구먼? 무언가 다른 생명을 만든다. 저 시로님이 디아루가 펄기아라고? 포켓몬과 함께하는 거. 음, 중이병하고 갤럭시단 간부. 나 그거 이름 알아. 법규라고 되게 유명한데. 법규. <laughs> 야, 벌써 시간이 새벽 다섯 시가 넘었네. 그래, 얘네가 폭주하는데 뭔가 이유가 있겠지?